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제가 안티다원님의 글을 꽤 여러 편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렸습니다. 저한테 이메일로 내용을 보내주시는데 그 내용이 굉장히 논리적입니다. 성경적입니다. 그리고 누구나 이해하기 쉽게 설득력 있게 글을 쓰시는 은사가 있으세요. 그래서 전광훈 씨에 대해서 아주 냉철하게 논리적으로 합리적으로 얘기를 해주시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소개를 드렸던 겁니다. 자, 오늘도 소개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제목이 전광훈교 대책위입니다. 전광훈교는 일반 이단 사이비와 달리 애국운동을 표방하고 정치 영역까지 손대면서 여러 사업과 액션들을 자행하고 있다는 점에서 한국교회가 방치할 수 없는 특성을 지니고 있다. 그러니까 이단 사이비를 대처하고 내버려두면 안 되지만 전광훈 집단은 특별히 더 심각하다는 거죠. 애국운동에 탈을 쓰고 있기 때문에, 정치 세력하고도 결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리하죠. 맞는 말이잖아요. 그죠? 목회자가 아니고 교회 신앙과 무관한 정치 사회 운동이라면 탓할 게 아니지만 목회자로서 한국교회에 막대한 손해를 끼치는 언행을 남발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 심각성이 있다. 맞는 말이죠. 목사 타이틀 그만두고 사랑제일교회 담임 목사 그만두고 차라리 정치권으로 돌아서 정치인으로 행동을 한다면은 뭐 그러려니 하는데 목회자 신분으로 이렇게 얼토당토하는 행동들, 용설, 막말 이런 걸 해야 되니까 교회가 추락을 해버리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내버려야 됩니까? 혹 목회자라 해도 성경과 교리 신학에 위반 없다면 이 또한 문제될 게 아니다. 하지만 전광훈 교는 한국교회를 볼모로 잡고 정치운동을 할 뿐만 아니라 반성경적 악담을 수없이 남발하고 있다. 최근에 하나님 사표 내세요. 나하고 바꾸자. 전광훈 씨가 한 말이죠. 나하고 자리 바꾸자. 어디 시건방진 소리를 이렇게 막 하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진짜 형편없는 사람입니다. 한 달에 3경 벌겠다. 이 말도 했나요? <laughs> 한 달에 3경 벌겠다. 아니, 한 달에 3경을 뭔 수로 벌어요? 이거 사기죠, 사기. 한 달에 3경 못 벌어요. 죽었다기도 못 법니다. 6개월 교육시켜 목사 안수하겠다. 다른 데서 안수받은 건 다 가짜다. 이런 말도 했어요? 다른 데서 안수받은 건 다 가짜다? 이거 이단 사이비나 하는 소리죠. 100년 후에는 전광훈 말만 맞는다. 과대망상증이죠. 무슨 전광훈 말만 맞아요. 전광훈이 했던 말 다 틀리잖아요. 예수님 재림하시지 않는 한 20석 국회의원 의석 나온다. 안 맞았잖아요. 문재인 임기 내에 끌어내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지구상에서 자취를 감춘다. 안 맞았잖아요. 얼마나 틀린 말들이 가득합니까?
예배는 하나님과 섹스다. 오르가즘 느껴야 한다. 는 등 거론하기도 짜증나는 언행의 연속이다. 게다가 근거 없는 말을 마구 날려 예, 인천시가 기독청 부지 100만 평을 주겠다고 한다. 허풍을 남발하고 있다. 세 곳의 지자체장을 언급을 했잖아요. 땅을, 어마어마한 땅을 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지자체장들하고 언론 기사들이 물어봤는데 그런 말 한 적 없대잖아요. 거짓말한 거죠. 어떻게 이렇게 상습적으로 빤히 드러날 일들을 가지고 거짓말을 일삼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수를 세기조차 복잡할 만큼 자유마을이니 200석이니 청년사업단이니 천만인 어쩌고 등 끝이 없다. 미국에 가서도 교민들에게 매달 10불 이상씩 돈을 보내라며 상원의원 100명, 언론계 인사 100명, 아이비리그 교수 100명, 모두 300명을 돈으로 사겠다고 했다. 광신도들 잘 들어요. 이게 제정신으로 보여요? 이런 말에 아멘을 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가스라이팅 됐다고 하는 겁니다. 이성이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러면서 그 일을 위해 자기의 목숨을 건다고 떠벌린다. 그 일에 목숨을 건다고 했으니까 두고 볼 일이다. 전광훈교가 한국교회 이미지에 끼친 해악은 계산조차 어렵다. 그놈의 빤스 발언에서부터 뭐 생명책에서 지운다느니 선교카드 안 만들면은 생명책에서 너희들 이름 지워버릴 거야 라고 망발을 했죠. 생명책에서 지운다느니 성령의 본체라는 등 무법천지 아나무인 허풍장관설 가로서 손색이 없다. 허단 이단 사이비가 있었지만 전광훈 교가 지니는 여러 특성상 이에 대처하는 연합기구가 필요할 것이다. 교단들도 웬일로 꿀을 먹었는지 벙어리들이다. 교단 이단 사이비 대책위원들 회개해야 됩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직무유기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입 다물고 잠잠할 수가 있어요? 예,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겁니다. 책망 들을 겁니다. 하나님 자리에 올라갔는데요. 자, 계속 읽어드릴게요. 안희환, 심하보, 이동욱, 헤세드, 박영우를 비롯한 그동안의 투사들이 많이 힘들었다. 전광훈교의 그 폭력적 욕설과 고소고발, 예배방해, 인신공격 등으로 고생들 참 많았다. 한국교회는 이들의 고생을 기억해야 한다. 이제 단발적이고 개인적 투쟁에서 힘을 모은 투쟁을 모색하는 게 좋을 것이다. 위에 거론한 안티 목회자들을 중심하고 초교파적으로 외연을 확장해 동역할 기구를 만들고 합리적 대응을 했으면 싶다. 개인은 약해지기 쉽고 혼자 사명감을 가지고 뛰다가 지쳐 쓰러지거나 사역이나 인격에 심대한 타격을 맞을 수 있다. 목회자, 신학자, 이동욱형 성도들로 구성해 대응할 방안을 모색했으면 하는 생각이다. 그러니까 전광훈 대책위를 교계적으로, 초교파적으로 구성하자. 이것이 이제 안티다원님의 의견입니다.
참 좋은 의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전도서 4장 12절 말씀. 안티다원. 예, 오늘도 역시 냉철하죠. 굉장히 논리적이고 설득력이 있죠. 알아듣기 쉽게, 쏙쏙 알아듣기 쉽게. 이런 분이 계셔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계 지도자분들도 이렇게 바른 안목을 가지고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까도 말했듯이 이단 사이비 대책 위원들 직무유기하지 마시고 역할을 잘 감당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더 이상은 내버려둘 수 없어요. 한국교회에 일어나야 됩니다. 연합해야 됩니다. 목소리 내야 됩니다. 자정운동을 펼쳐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부흥케 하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